108회기 장로 부총회장으로 당선된 경기노회 장위제일교회에 시무하고 있는 김영구 장로입니다. 108회기 우리 총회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성총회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틀째 맞이해서 이렇게 또 개회를 또 하고 잠깐 또 이렇게 정회를 해서 상비부들을 이렇게 조직하는 가운데 이렇게 또 우리 총재님들에게 또 전국에 계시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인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장로 부총회장이 뭐 이렇게 총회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이 그다지 이렇게 많이는 없지만은 그래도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세워 주셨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 한국 교회가 상당히 그 팬데믹 이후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다음 세대의 이 복음률이 30% 이하, 심지어 이 중고등학 학생 쪽에는 뭐 5% 이하의 복음률을 지금 이렇게 갖고 있는 시대인데, 이럴 때 우리 총회가 또 이게 거듭나지 않고 또 총회에서 이 다음 세대에 또 이렇게 관심을 갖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면은 한국 교회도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또 우리나라까지도 상당히 어려움을 겪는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cbmc 중앙회 회장으로도 역임을 하고 있지만은 전도서 11장 1절 말씀처럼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이 말씀에 순종해요. 우리 다음 세대, 특별히 저출산 문제, 또 우리 젊은 세대의 교회를 떠나고 있는 이 문제를 위해서 우리가 받은 복을 여기에 과감하게 떡을 던짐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교회의 이미지를 또 이렇게 리셋시켜주고 리마인드 시켜주는 그런 사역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 그 캠퍼스 사역이 캠퍼스 그 채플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캠퍼스에는 소그룹 모임을 통해서 우리 다음 세대들과 접촉점을 만들고 거기에서 자연스럽게 다시 우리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장을 마련하는 것도 상당히 우리가 전략적으로 가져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미 우리 CBMC에서는 숭실대를 통해서 이렇게 하고 있지만은 우리 총신 또 칼빈 지방 신학대까지도 우리 합동 측에서 이 다음 세대를 위해서 셀 모임이나 또 그들에게 새로운 복음을 전하는 이것이 이어져서 일반 중고등학교까지도 이 셀 모임이 확대돼 가지고 우리 다음 세대의 복음을 확장시키는 일과 또 교회의 이미지가 안 좋아서 떠나고 있는 다음 세대들에게 좋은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교회마다 어린이 돌봄 센터를 법안을 개정해서 이거를 만들어서 육아 책임을 우리 교회가 져야 되겠다 하는 것이 제 꿈이고 목표입니다. 그래서 즉 우리 한 5만 교회가 있는데 한 3만 교회 되는 건물들이 어린이 돌봄 센터를 만들어서 책임지고 육아를 우리 교회가 책임지면은 교회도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상당히 좋은 이미지로 부각될 수 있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 부모들이 받아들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이 사역을 우리 CBMC와 또 CTS와 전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역을 우리 교단에도 우리 신학대를 통해서 여러 일반 대학까지도 이렇게 전파될 수 있는 그런 사역을 우리 교단이 앞장서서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무튼 저는 우리 그 합동교단 108회 장로 부총회장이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런 사역들을 하나하나 우리 총회와 또 우리 임원들과 총대들과 협력해서 잘 풀어나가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교회여 일어나라!